Vlad and Niki.
시작하자. 좋아. 어서 가자. 알았어.
Okay.
어.
Cool.
아, 맛있겠다.
What?
꿀인가? 난 꿀이 좋아. 이리 와, 꿀, 꿀.
No!
으아!
Run!
어어. 으아!
Oh, no!
어!
Okay.
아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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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아,
Okay.
아. 멋져, 멋져.
Hey, you!
아!
Come on! No!
어.
What?
어? 아! niki, 나 너무 배고파. 알았어. 아, 정말 맛있다. niki, 집에 가자. 알았어.
What?
자, 지금부터 캠핑하자. 좋아. 자, 그럼 이렇게 가자. 블라드. 이.
블라드. 고마워, niki. niki, 와봐. 나 너무 배고파.
나도.
What?
어?
어!
우가, 우가, 우가.
블라드, 와봐.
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사세요.
Hey!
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어? 아이스크림? 나 아이스크림 좋아. 안녕. 아이스크림 주세요.
5달러요.
아이스크림 어딨어요?
미안한데 오늘 너무 더워요.
그럼 돈 돌려줘요.
어, 잘했어.
What?
아?
엄마, 아이스크림 녹아버렸어요.
그럼 아이스크림 카트가 필요하겠네.
네, 사러 가요.
안녕, 아이스크림 카트를 찾고 있는데요. 잠깐만, 니키야.
오케이.
오! 와! 이리 와, 니키야.
와우, 아이스크림 카트야.
Okay. No!
오, 예! 오!
이 카트 나한테 너무 작아.
카트 큰 게 필요하니? 안녕.
큰 카트.
우린 큰 카트가 필요해요. 오, 와, niki, 이리 와.
Cool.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사세요.
No!
내 아이스크림.
Oh, no!
물론이지. 응. 니키야, 무슨 일이 있니?
카트가 고장났어요.
걱정 마렴, 새 카트로 사줄게. 안녕하세요. 최고 좋은 아이스크림 카트로 부탁해요. 왔나봐, 니키야.
와우!
와, 진짜 카트다. 오! 안에 뭐가 있지? 오! 와!
어서요. 안녕.
안녕.
네, 아이스크림 팝니다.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팔아요.
아이스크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 좋아. 와우.
내 아이스크림 카트야.
아니야, 내 거 할 거야.
내 거야.
내 거, 내 거야.
아니야, 내 거야.
niki, 그럼 아이스크림 같이 팔자.
예.
준비됐어?
예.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팔아요.
아이스크림? 어우, 고마워. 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고마워. 안녕.
안녕.
얘들아, 잘 시간이야.
저기 엄마.
어서 자야지.
안 돼.
제발 얘들아, 어서 어서 가자. 어서 어서. Good night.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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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전 자고 싶지 않아요. 아야.
이게 뭐지?
아우. 아야.
어머나, 도대체 무슨 일이야?
Oh no!
어?
Okay.
베베, 엄마를 속여보자. 우와.
어? 사탕 어딨지? 어? 어? 이게 뭐지? 어머나, 어우, 무슨 일이지? 어?
우와.
Okay.
아하.
뭐지? 또? 어우, 내 새끼들. 예! 그만! 우리 집에는 이제 마법 없어! 오, 꿈이었잖아? 휴.
멋져. 안 돼. 와우. 예. 와우.
어.
어서. 야, 블라드.
멋져.
어?
뭐지?
어허.
멋진데.
야, 하하하하.
멋져. Oh yeah.
야호. 아, 아하.
예! 야, 야! 나 따라와.
오케이.
아.
우리 같이 놀자.
예! 블록이 더 많이 필요해.
예. 블라드.
멋진걸?
하하하하.
하하하.
멋져.
코코.
Oh yeah.
어? vlad 어서.
집이 준비됐어.
vlad, vlad, vlad 도와줘.
야, niki, niki, niki. niki.
안녕. 이건 내 집이야.
뭐?
나나나나나나.
야, 야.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지?
그건 내 집이야.
아니야, 내 거라고. 어.
그건 내 집이야.
아니야, 내 집이야. 야. 우와, 야, niki, 우리 같이 놀자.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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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예, 예.
안녕. 코코. 크리스 코코. 좋은 아침. 일어나.
좀 더 잘래. 예! 이제 카트를 만들자. 어서 niki, 가자. 운전해, 어서.
내 차례야.
하하. 나나나나나.
코코.
안녕.